검열기를 통과하지 못하게 되면 실패한 백신이 되는 거지.
검열 기준은 무엇이지?
저 통에서 쪽지를 하나 뽑아 적힌 미션대로 자기소개를 해야 돼. 그렇지 못하면 검열에 실패하게 됩니다.
오, 이런 긴장되는데. 자, 이제 제1의 백신이 될 강영민 연부터 데려와 줄래? 강영민 연구원, 강영민 좀 데려와 줄래?
네, 통에서 하나를 뽑아서 거기서 시키는 대로 자기소개를 하시면 됩니다. 코끼리 코 10바퀴 돌고 자기소개하기. 예, 돌아주세요. 6, 7, 8, 9, 10.
마이크, 마이크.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서 온 강영민입니다.
네. 좀 근데 너무 간단한 거 아닌가요? 혹시 뭐 취미라든지 이런 간단한 거라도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취미는 노래 들으면서 자는 거예요.
예, 검열기를 거쳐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은 제2의 백신이 될 김관진 올라와 줄래?
저는 금산간디 학교에서 가장 큰 김관진입니다용.
학교 생활 각오 같은 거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검열기를 통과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검열기 안에 박수. 검열기 지나면서 명찰 안에 학생증이 있습니다. 꼭 받아가세요.
네, 여러분 버리시면 안 돼요. 진짜 학생증이라서. 네. 자, 다음은 제3의 백신이 될 김나은 올라와 줄래?
박수.
노래로 자기소개해야죠.
네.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용기를 북돋아 주십시다. 박수.
안녕하세요. 아니, 아, 저는 아, 노래 좀 주시면 안 되나요?
네, 노래 좀 틀어주실 수 있나요, 혹시? 네? 노래를 틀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자기소개 하시겠어요? 예. 노래 좀 빨리.
앵고, 좀, 앵고.
아, 제가 다 안쓰럽네요. 예. 많이 노력하셨으니까 그냥 자기소개하고 들어가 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온 18살 김나은입니다.
예, 학교생활 각오 한마디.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예.
박수 감사합니다. 검열기를 통과해 주세요. 좋습니다. 통과. 다음은 제4의 백신제 김서인 올라와 주세요.
랩하면서 자기소개하기.
혹시 비트 필요한가요? 네, 비트 깔아주세요. 제가요?
네, 저는
할 수 있어!
여러분 박수 박수! 한번 못하겠어요? 아, 네. 또 이렇게 한 분이 가시고 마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본인 소개해 주시고 학교생활 각오 한마디만 하고 검열기를 지나가 주십시오.
저는 평택에서 온 김서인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각오 한마디.
학교 생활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검열기를 통과해 주세요. 박수.
네. 다음은 제5회 백신이 될 김세진 올라와 주세요.
박수.
야 임마 붙여서 자기소개.
네, 저한테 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임마. 나는 19기 김세진이고 잘곡한다 임마. 임마들아. 저는 학교생활 열심히 할 거고 재밌게 하겠습니다 임마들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자, 검열기를 통과해 주세요. 네, 박수. 제6의 백신이 될 김예원 올라와 주세요. 박수.
랩하면서 자기소개.
와!
네, 비트. 비트 필요 없나요, 혹시?
그냥 해볼게요. 에이. 에이. 나는 김예원이고 나는 노래 부릅니다. 난 이렇게 무대 위에 즐기는 걸 좋아하는데 그렇지만 부끄러움은 많으니까 각오해. 그래, 나는 여기서 즐겁게 그렇지만 재미있게 노래하고 싶어. 그래, 다 같이 노래하자. 그래, 다 같이 함께하자. 그래, 예.
감사합니다.
자, 대박이다. 제가 원래 힙합을 싫어하거든요. 오늘부터 힙합 매니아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검열기를 통과해주세요. 오. 네, 다음은 제7회 백신이 될 김준형 올라와 주세요.
네, 박수 쳐주세요. 환영합니다.
어, 그냥 자기소개하기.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이게.
네, 저는 19기 김준영입니다. 잘 부탁해요.
학교 각오 한마디.
재밌게 다닐게요.
혹시 거짓말인가요?
동물 흉내 내면서 자기소개하기.
진짜 같네.
잠깐만. 난 기숙사에서 보자.
자, 동물 흉내 내보세요.
19기 김준영입니다. 월! 잘 부탁해요.
자, 감사합니다. 검열기를 통과해 주세요. 자, 제8회 백신이 될 김현빈 올라와 주세요. 박수.
667 쓰면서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저는 19기 김현빈이고요. 학교생활 후회 없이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용.
잘하셨습니다. 용. 검열비 통과해주세요. 박수.
네, 다음은 제9회 백신이 될 김혜랑 올라와 주세요.
박수.
동물 흉내내면서 자기소개하기.
자, 박수.
네, 안녕하세요. 저는 19기 김혜랑이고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검열비 통과해주세요. 자, 제10회 백신이 될 서정원 올라와 주세요. 박수.
야 임마 붙여서 자기소개하기.
네, 좋습니다.
네, 저한테 하지 말고 동네쌤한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야 임마, 나는 서정원이고 18살이고 서울에서 났다. 야, 나는 사진도 좋아하고 축구도 좋아한다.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야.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다음은 제11회 백신이 될 손명신 올라와 주세요.
박수.
영어로 자기소개.
네, 좋습니다.
Hello, my name is 손명신. I like 축구. 잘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네, 다음은 12번째 백신이 될 신예솔 올라와 주세요. 박수.
노래로 자기소개하기.
와!
혹시 무반주로 하실 건가요? 아니면 반주가 필요한가요?
동요.
네?
동요요.
동요 틀어주세요. 동요.
안녕, 나는 17살 예솔이야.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검열기 통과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박수.
다음은 13번째 백신이 될 이동규 올라와 주세요.